언제였던가 대한민국의 가슴이 뛰었던 적이. 대한민국에서 처음 만나는 월드레이스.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할 수도 멈추게 할 수도 있다. 10월 22일 세계가 흥분하는 그들이 온다. 이것이 2010 포뮬러 1 코리아 그랑프리.
그래, 나는 바로 너다.
그리고 이게 너의 진짜 모습이지.
나의 진짜 모습?
너의 진짜 모습은 추악해.
내가 추악하다고?
너는 자신의 약한 마음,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 뭐 때문에 날 만든 거야?
거짓말이야.
드라이브의 신개념. 보다 안전한 고품격의 자유. 당신이 원하는 대로 전후좌우에 자유롭게 동력을 전달한다. 세상은 당신을 레전드로 기억합니다.
지금 정확하게 몇 호야?
17층 1호.
17층 1호? 알았어. 지금 어디야?
근처야. 문제가 좀 있어서.
아무튼 지금 빨리 높은 건물 위로 올라가.
어?
지금 해운대에 쓰나미가 오고 있다고. 빨리!
어?
그 엘리베이터 안에 딱 3명밖에 들어가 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물도 뭐 춥고 상황도 어렵고 막 근데 그 안에서 보여줬던 엄정화 씨 정말 배우로서의 모습, 그리고 저 역시도 연기한 것에 이렇게 빨려 들어가다시피 하면서 촬영을 하면 했는데 뭐 정말 운이 좋게 잘 찍혔어요. 그러니까 물에서 찍는다라는 게 굉장히 예측 불가능하고 막 변수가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말해야 할까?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언제나 나만을 위해 나를 아껴준 그대에게 충격이 클 거야.
내게 실망하라는 내 시간도 느끼겠지. 하지만 내 맘이 이미 변해버린 걸 나도 잘 몰라.
사실은 그 장면을 찍으면서 핸드폰이 떨어지는 그 상황은 한 테이크 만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잘 잡히기도 했고, 엄정화 씨가 이렇게 물에 잠겨가고 물속에 들어가고 그런 상황들을 담아낼 때.
툭하면 멍하니 먼 하늘만 바라보곤 해. 그러다 보면은 어김없이 눈물도 흘러. 오래전에 넌 이미 내 곁을 떠나갔는데 정말 난 몰랐어. 이제 와서 이럴 줄이야. 수척해져버린 내 모습에 모두들 놀라. 어떻게 된 거냐 걱정스레 물어봤지만 다시 널 사랑할 수 없다면 모두 다 내게 익숙해져 버린 너였기에 너를 사랑할 수가 없어. 나 아닌 다른 사람 만나서 너에게 후회가 되었다면 그만 잊어줄게. 떠날 건 어차피 나였을 테니까.
이상 확실한 강다구였습니다.
괜찮아, 나의 걱정은 하지 마. 어차피 떠나갈 사람이면 너 없이 혼자 울 거라고 믿었다면 미안해, 조금 더 울 생각 없는 걸. 누구나 다가간다는 이별에 우리 그런 길거리 없나. 누구나 한 번쯤은 헤어져 어떻게 이별 없이 살아. 우리는 조금 일찍 왔을 뿐 사랑이 끝난 것은 아냐.
이상 강다구였습니다.
강다구 박사님.
그때는 몰랐었어. 걸 사랑하는 법 가질 수 없어. 너무 갖고 싶도록 아쉬울 만큼 많고 사랑하는 그런 게 바로 다 사랑인 걸. 늘 같은 내 사랑 쉽게만 보였었는지. 햇살 같은 그댄 나의 빛, 바라만 봐도 눈이 부셔 날 행복하게 해. 내 마음을 왜 몰라주나요? 내 귀에 비친 그림자 속에.
아니요. 5초 다 지나가고, 아, 문산이죠, 문산. 문산과 북한의 개성을 연결하는, 예, 경의선도 고기만 끊어져 있잖아요.
그리 자신 있어. 종일 내 눈치만 보느라 자꾸 식은땀만 흘려대는 너. 그냥 앞에 남자답게 먼저 이끌어줄 네 모습 기다리는 내 맘 왜 몰라.
자, 찬스 실패하셨고, 이어서 주수정 씨가 불이 번쩍번쩍 들어왔습니다.
월드인.
월드인 정답입니다. 월드인.
미안해, 그런 표정은 짓는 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너의 그 사람 정말로 괜찮았었어. 많이 고민했었어. 그 자리를 지켜야 하는지. 이제 너와 나 끝난 사이니까 왜 나를 나오라 했니?
오늘의 첫 번째 1위 후보입니다. 베이비복스 킬러.
자, 마지막 이 문제 성공할 것인가? 일곱 번째 문제 도전합니다.
자꾸 떠오르는 그대의 잔인한 그 소리로 그전 있게 해줘. 곧 너만이 내 안에서 없앨 수 있어. 자꾸 떠오르는 잔인한 그 소리를 이젠 잊게 해줘. 너만이 그대를 내 안에서 없앨 수 있어.
신청에서 원한 감사
5학년 정훈이 증서 내용은 같습니다. 장학금 100만 원을 드립니다. 나이트 증서 내용은 같습니다.
헬로키즈땅 나오고 애들이 저 되게 부러워해서 되게 좋았어요.
마음에도 한 번 더 나왔으면 하고요. 헬로키즈땅 파이팅!
키즈땅 파이팅!
베이비복스 대망의 11번째 명예의 전당을 탄생했습니다.
Fine, thank you.
The bright colors of the rainbow. Some
글자바에 색깔이 있다면 아마도 노란색일 거야. 샛노란 바나나가 생각나니까요.
와, 바나나다.
글자바에 날개가 있다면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시원한 바람 타고 날아오지요.
야, 정말 시원하다.
글자바에 소리가 있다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아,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바이올린이죠.
아, 빗물이.
네.